이유리 목사님 감옥에 가는 것도 복이라고 깜짝 놀랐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예, 이유리 목사님 감옥에 가는 것도 복이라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2번 다녀왔습니다. 합계해서 보니까 벌써 9개월 살았더라고. 저는 모태신앙이지만 모태신앙이 어찌 보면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믿는 것 같지만 탕자의 형처럼 그렇게 아버지 곁에 있으면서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생활해왔던 게 아닌가, 그 예수 탕자의 형과 같은 사람이 저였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이후에 보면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매달리는 장면이 나오죠. 바디매오는 곧 디매오 아들이 디매오의 아들이고, 디매오는 곧 불결한 자, 장님이니까 당신은 그와 같이 정신지체, 장애자들은 불결한 자, 죄인이라고 했을 시절이었죠. 그 배경을 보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가시기 전에 여리고로 들어가실 때 그 바디매오를 만나게 되시는 거죠. 여리고라는 것이 곧 이방인 땅이고, 또 바디매오는 그 자체가 불결한 자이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봤다는 것이죠. 저는 그 안에 있으면서 이 구절을 읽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갑자기 이 자리를 기회를 주셔서, 말씀의 기회를 주셔서 뭐를 말씀드릴까 생각하다가 언뜻 그때 느낀 것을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바디매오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 위에 보면은 야고보와 그 요한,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실 때 그들은 저를 우편과 좌편에 저희들을 앉게 해달라고, 세상의 권력, 명예, 돈만 추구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이는 거죠. 바리새인도 서기관들도 그렇게 토라 오경을 다 외우면서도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알아보지 못한 그들이지만, 그들이 무시하는 사마리아 지역의 여리고 지역의 그 이방인, 더더군다나 죄인이라 하는 바디매오마저도 예수님을 주로 알고, 그리고 다윗의 조상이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고 하실 때 나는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나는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그게 육신의 눈에 그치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영의 눈을 또 떠주시게 해서 바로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따라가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다못해 그 사마리아 여리고 땅에 그 이방인인 더군다나 불결한 자라고 하는 그 죄인인 바디매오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영의 눈을 뜨고 예수님을 따라갔는데 60년 동안 모태신앙을 가졌다 하는 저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찬양만, 입으로 찬양만 하는 경건을 본뜬 사람이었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기도 가운데 앞으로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걸 하는 도중에 그 형한테 편지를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국에 있는 큰형한테. 조금 길어집니다만 큰형이 고등학교 1학년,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제 나이 12살, 13살 때였겠죠. 큰형이 신문 배달을 해서 그 받는 수입으로 워낙 가난한 집에서 우리 형제, 오형제가 또 살아갔고, 그리고 동대문 상고를 나오고 서울증권에 취직해서 그 월급, 그때 월급 아마 한 20만 원 전후 됐을 건데 그거를 3년 벌다가, 그리고 제가 철도학교를 졸업하고 기간조사로 발령을 받아서 그때 형이 군대를 갔어요. 군대를 가고 둘째 형은 또 따라서 군대 가고, 그 다음에 셋째인 제가 이제 큰형이 맏형이 되는 거예요. 맏형이 돼서 그 청량기관차 사무소에서 월급날 기다렸다가 14만 원 그거 받는 거, 그거를 내 어머니 그렇게 좋아하셨고, 그래서 그거 갖다 주고 동생들 가리키면서 그 돈으로 기뻐하시는 어머님을 보고, 내가 기관조사로서 막걸리 먹고 저녁 야간 열차 운전하고 그런 생활이 워낙 적응이 안 돼서 별 생각을 다 했지만 그래도 어머니께 갖다 주는 14만 원 그 돈이 그렇게 귀해서 그만두지 못했는데, 이제 그 형의 큰 형 그 자리를 내가 맡는 그 큰 형의 책임이 그렇게 컸었다. 그래서 큰 형이 그렇게 중책을 가지고 우리 동생들을 가리켰는데 우리 동생들이 그거를 모르고 책임을 다하지 못했으니 참 용서해달라고. 지금 우리 형제 6남매는 저만 서울에 있고 나머지는 다 이민을 가서 미국 생활하는데 너무 어렵게 삽니다, 지금도. 그래서 얼마 전 제가 미국에 판사의 말에 의하면 도피했다 하는데 저는 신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유학 갔습니다. 4년 동안 그 형제들 그 싸우는 그 모습을 보고 한 번도 나를 초대해서 밥 한 번 주지 않았던 그 형제들이지만 돌아와서 어쩌면 저렇게 형제들을 화합하면서 다시 사랑하는 가족으로 만들 수 있을까? 그게 한이었는데 미처 몰랐다가 구치소에 있으면서 기도하는 과정에 큰형한테 편지를 써야 되겠다. 그 큰형의 그 막중한 책임을 내가 실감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셋째면서도 동생으로서 그리고 밑에 있는 동생들을 가르치지 못했구나. 그래서 편지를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내용을 편지를 썼어요. 그런데 그 편지를 내 형이 암으로 병상에 누워있을 때 30일 전에 그거를 읽어줬대요. 그래서 오형제가 그 편지를 읽으면서 들으면서 다 회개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평생 한번 안아주지 못한 서로 안아주고 화해를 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5시간 후면 그 큰형의 장례식이 있어요. 나는 비록 못 가지만 그 죽기 전에 내 편지를 읽고 동생들과 화해하고 했다는 얘기를 듣고, 아, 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눈을 뜨게 해주셨구나. 인제사. 하다못해 유괴 가족들이지만 그 가족들 하나를 거느리지 못하고 화해시키지 못하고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것이 참 내 뜻대로 살아온 것이다. 그런데 나는 그 형이 입원했는지도 전혀 몰랐고, 그런데 11일 전에 꿈에 옆에 있는 골프장의 그린이 그렇게 아름답고 하는데도 갑자기 그 형하고 나하고 골프를 친다는데 공을 골프장으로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골프장 돈 주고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산으로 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산으로 둘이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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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는데 그때 절벽이 나와서 너무나 무서웠는데, 근데 그 형 어떻든 치고 산으로 올라가더라고. 십며칠 전에. 그래서 무슨 일이 있을까 걱정했죠. 평소 때는 전혀 몰랐으니까. 근데 어제 그제 석방이 돼서 집사람이 그럽디다. 전할 수 없는 말 같지만 해야 될 것 같다고. 있는 동안 얘기 못했다고. 11일 전에 형이 돌아가셨다고. 서천했다고.
그 장지가 LACC 골프장 옆이랍니다.
음,
근데 그거를 장지가 3, 4일 전에 결정했는데 저한테는 12, 3일 전에 보여주셨죠.
음,
모세가 느보산 맞은편에 묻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불러서 그 250km나 넘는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땅을 다 보여주셨던 것처럼 영의 눈으로 보여주신 것처럼 제가 형들, 동생들 화해시키는 편지 하나, 그거 하나 보내주셨다는 것 가지고 우리 예수님께서 저에게 나름대로 그 형을 만나게 하는 영의 눈을 떠주신 게 아닌가, 저 나름대로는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감옥 얘기를 해서 깜짝 놀라게 했는데 저에게도 큰 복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멘.
아무쪼록 우리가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은 율법의 상징, 율법만으로는 들어갈 수 없었던 것처럼 바디매오가 그 영의 눈을 뜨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것처럼 저 또한 수건을 다 벗은 얼굴로 그리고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와 같이 변해가고 그런 모습을 내가 볼 때 내가 기쁨을 가지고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도록 저 또한 또 우리 여러 성도님들, 목사님들 같이 주의 영으로 인도받는 영의 눈을 뜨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